과학기자를 한, 시작한 거였는데요.
음.
이 일을 하다 보니 되나 <laughs> 이런 고민이 들었어요.
아.
예를 들어 뭐
아, 그렇게 되면 이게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? <laughs> 지금 특히 어, 뭐 디지털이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요즘 이제 에이아이까지 어, 요구하는 역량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.
네.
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 MZ 친구들에게 요구되는 역량, 어, 업계에 계시면서 어떤 역량이 중요한 것 같으세요? 꼭, 꼭 신문 방송이 아닙니다.
사실 제가 배워야 할 아, 제가 사실은 헤이뉴스를 하면서 오히려 반대로 좀 배워야 될 것들이 많았거든요.
이거는 일반적으로. 아,
이게 저는 이제 삼십 대니까 이십 대 친구들의 트렌드를 파악한다거나 이런 게 더 중요해질 것 같아요.
음, 아,
그래서 어떤 나이대이든 뭔가 이십, 삼십 대, 이십 대 아니면 십 대까지도 지금 거꾸로 가고 있거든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
틱톡은 이제 십 대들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트렌드를 파악하는 능력이 뭐 신문, 방송, 디지털 다 포함해서 좀 중요하지 않나.
음,
왜냐면 이게 사실 연령대가 좀 높은 쪽이 신문과 방송 쪽을 주로 보시는데 그것보다 다 지금 디지털로 넘어가고 싶어 하는 시기이고 완전히 전환은 안 됐지만 이제 이 다음 세대로 넘어가야 할 것 같아, 같으니 이 다음 세대의 트렌드를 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.
그래서 어, 어. 아, 음, 음, 음. 컨텐츠 쪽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요즘 오티티, 뭐 유튜브 재미있는 컨텐츠가 넘쳐나잖아요.
네.
과학 뉴스
<laughs>
이거 경쟁력이 있나요?
어, 근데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과학 유튜버 분들의 구독자 수가 생각보다 많아요.
많아, 많아요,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과학 커뮤니케이터라는 이름으로 하시더라고. 어.
네. 그게, 어, 좀 과학 커뮤니케이션의 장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냥 신문이나 방송이나 뭐 인터넷에서 서치하거나 이런 정보만으로는 이해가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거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 때문에, 방송 시간? 아니 뭐 때문에요? 왜냐면 선생님이 그냥 쭉 해주셔도 되잖아요.
어, 그쵸. 근데 관심이 있는 사람들 아니면 사람들이 사실 보고 싶어하는, 보고 싶은 컨텐츠만 보는 세상이니까 방송에 그게 쭉 나왔을 때는 그걸 좋아할 분들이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.
그렇죠. 그렇죠. 많지 않을 것 같아. 어.
근데 그 컨텐츠를 좋아하는 분들만 모으면 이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만큼 많은 건데, 그래서 이제 뭐 양자역학이다, 뭐 <laughs> 양자 컴퓨터다, 이, 이런 걸 알고 싶은데 쉽게 설명해주는 사람이 티비에 나오지도 않고 신문에서는 뭐 특별한 이슈 없이 그거를 쓰지도 않고 하니까 이제 유튜브나 디지털 매체로 가는 것 같아요.
그치. 음. 맞아. 맞아. 어. 어, 어, 어. 음. 그랬을 때, 그랬을 때 미디어사에서 하는 예를 들면 선생님과 같은 헤이뉴스도 그렇지만 유튜브에서 하시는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이 하는 것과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, 결국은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이티비씨의 경쟁은 예를 들면은 뭐, 어, 연합뉴스라든지 뭐 채널 A든지 이거는 이해가 되는데 그런 개인 커뮤니케이터와 경쟁 관계가 된다면은 아니 제이티비씨 같은 방송국이 아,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근데 그, 그 벽이 많이 사라졌다고 생각해요.
제이티비씨만의 문제는 아니지만. 어.
개인 유튜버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구독자를 끌고 계시고 방송국은 사실 뭐 이 고유 원래 갖고 있던 품이라고 해야 될까요?
그러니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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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거를 개인 유튜버들만큼 버리지 못해서 오는 단점도 있는 것 같거든요.
맞아. 음, 음, 음.
그래서 경쟁을 할 수밖에 없죠.
아, 근데 이게 방송국 간의 경쟁이 이제 방송국과 <laughs> 개인 간의 경쟁이 되니까 이 방송국에서는 사실은 그 규모가 크잖아. 비용이 많이 들고. 그거 어떻게, 아, 그게,
<laughs> 걱정되시죠?
네, 걱정돼요, 진짜.
<laughs> 그리고 그래서 약간 뭐 과학 같은 분야는 전문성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미래가.
과학 커뮤니케이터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도 박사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분들의 전문성을 이제 믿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보는 거거든요.
맞아, 맞아. 어. 음.
근데 그런 것처럼 뭐 덕후의 시대라고도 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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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금융이면 금융, 뭐 과학이면 과학 이런 전문가분들이 유튜브를 하시니 그에 맞게끔 방송국도 고민을 해야겠죠.
맞아. 어, 음. 음. 이제, 어, 마지막 질문을 좀 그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음, 선생님께서 그동안 과학 기자 일을 하시면서 디지털 기자 일을 하시면서 디지털 쪽을 하시면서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어, 그런 고민을 겪고 있는, 어, 사람들에게 뭐 유튜버가 있을 수도, 유튜버일 수도 있고 대학생일 수도 있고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고민, 과학기자 입장에서의 고민을 얘기해도 괜찮은 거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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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요. 예.
사실 처음에 과학기자를 할 때, 어, 과학자의 설명이 어렵긴 어려운데 이 정보를 알 필요는 있고 그래서 이 가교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과학기자를 한, 시작한 거였는데요.
음.
이 일을 하다 보니 굳이 다 알아야 되나 <laughs> 이런 고민이 들었어요.
아,
예를 들어 뭐
아, 그렇게 되면 이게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?
<laughs> 예를 들어 무슨 중성미자 발견 이런 게 사실 일반인들이 꼭 다 알아야 할 정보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맞아, 나 대표적으로 양자역학. 아, 유튜브에 너무 많은데 이해도 안 가고 이걸 내가 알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 그렇죠. 그런 고민이 중간에 들었는데 이게 되게 본질적인 질문이잖아요.
아,
제 직업에 대한.
어, 어.
그, 그러다가 꼭 이게 어떤 특정 과학 지식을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기사와 공통점을 찾자면 합리적인 사고방식, 합리적 아니면 뭐 논리적인 흐름,
아,
전달하는 것도 이 일의 중요한 역할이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아.
뭐 코로나 이슈면 이거 진위 여부를 어떻게 봐야 할지, 아니면 어떤 뭐 사회 이슈든 정치 이슈든 이걸 논리적으로 어떻게 따져보는 게 좋을지, 그런 걸 전달하는 것도 기자의 역할이다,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아. 예, 예. 아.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. 아. 그래, 기자 역할은 있어요. 그건 시대가 변해도 분명히 있어야 돼, 있을 것 같고 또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런 신뢰성이라든지 또는 어, 조금 더 탄탄한 뭐 팩트 체크도 그에 대한 것이 되고 어, 믿을 만한 무언가가 있어야지 결국은 어, 시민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사람들이 그것에 의존해서 무언가를 또 더 발전시킬 수 있고 토론의 장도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인데, 아, 그 부분이 없으면은 아무래도 논쟁만 계속되지 어, 어떠한 그 결과를 다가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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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역할이 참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선생님, 맨 마지막은요, 항상 MZ 세대에게 조언이에요. 이거는 일반 과학 기자가 아닙니다. 그냥 MZ 세대에게 조언.
<laughs> 저도 엠세대인데.
그래서요. <laughs> 그러면 Z 세대에게 조언.
네. <laughs> 사실 이게 막 너무 꼰대 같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.
<laughs> 아,
어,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덕후의 시대라고 하고 뭐 디지털 매체든 뭐 티비 방송이든 신문이든 유튜버 분들 중에 전문가분들이 훨-, 훨씬 많기 때문에 본인의 전문성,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, 내가 어떤 분야의 덕후면 거기를 정말 파보는 것도 추천한다.
맞아. 음.
뭐 좋아하는 거면 뭐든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이, 고맙습니다. 오늘은요, 제이티비씨에 와서 촬영했습니다. 어, 신수빈 과학기자님 모시고요. 과학기자에 대해서, 또 디지털 기자에 대해서, 그리고 어, 엠세대 또 선배님으로서 많은 말씀을 들어봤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좋은 인사이트 어, 많이 찾으시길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